어제 만들었던 말 많이 하고 만든 액괴인데 제가 마블링 생긴 거 보여드리겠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마블링이 생겼습니다. 짠! 너무 이쁘죠? 근데 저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유연해질 거라 했잖아요. 유연해질 거라 했잖아요, 제가 이거를. 하지만 너무 땡땡하네요. 유연해지진 않았어요. 그래도 마블링이 이쁘게 생겼답니다. 조금만 농도 조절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우동이분들. 음동입니다. 오늘은 요 클리어 기억나시나요? 이거 제가 겨울철 슬라임 만들 때 짜증나는 유형에서 spangle이 손톱 밑에 꼈을 때 했던 그 슬라임인데 가져와 봤어요. 오늘은 이 슬라임에다 실험을 해볼 겁니다. 뭐 바로바로 무엇이냐면 이 슬라임에다가 진짜 초코 크런키 넣기예요. 제가 저 크런키는 제가 작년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 만들고 남은 크런키인데 제가 남겨놨어요. 영상 찍으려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다가 진짜 크런키 넣어서 진짜 크런치 슬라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럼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먼저 이 슬라임부터 한번 감상시간 보여드릴게요. 이런 슬라임이에요. 애플껌 슬라임에서 할로윈 박스를 구입하고 받았어요. 이 안에 이렇게 박쥐랑 진짜 완전 여러가지 spangle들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하고 넣어줄게요. 먼저 검정 색깔부터. 어떻게 넣어줘야 되지? 어머 어머 짠! 바닥에만 안 떨어지면 되는데 더러워져도 책상만 됐다. 다음은 어, 좀 돼지바 같지 않나요? 이게 실제로 돼지바 겉면에 사용되는 그런 쿠키랑 비슷한 거예요. 요게 돼지바 안에 속잼, 요게 돼지바 겉면 그런 거 같지 않나요? 이거는 어차피 오래돼서 못 먹는 거니까 아까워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섞어볼게요. 어떻게 되나? 녹는다? 안 녹는다. 녹는다? 안 녹는다. 녹, 안, 녹, 안. 어, 크런치 슬라임. 제가 크런치 슬라임 만든다 했잖아요. 보이시나요? 완전 크런치 같아요, 지금. 당황하지 않고 다 이렇게 붙여줄게요. 으, 좀 꾸덕꾸덕하고 뭐라 해야 되지? 좀 녹고 있거든요? 하지만 액티 조절은 해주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좀 녹아야 좀 어떻게 이런 크런치들이 좀 붙어있기라도 하지, 액티 조절까지 해주면은 완전 난리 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이렇게만 해둘게요. 지금 좀 녹으니까 아까는 어? 아, 잠시만, 이건 좀 그래도 액티 조절을 해주는 게 옳은 선택인 것 같아요. <laughs> 말 바꾸기 장인. 그래도 어느 정도 만지긴 해야 하니까. 봐봐요. 액티 조절하니까 바로 하나에 탈출했어요. 일단은 촉감은 되게 묵직해졌어요. 생각보다 묵직해졌고 녹아요. 자꾸 녹아요. 이 초코 크런키들이 녹는 건 아닌데 그냥 녹아요. 어, 좀 녹았는데 손에 안 붙어요. 보세요. 녹았는데 손에 안 붙어. 되게 겉면이 미끌미끌해요. 기름기처럼. 진짜 녹았는데 손에 안 붙어요. 근데 계속 녹아요. 끝도 없이 녹아요. 이거 어떡하지? 그런 슬라임입니다. 감상 시간은 따로 못 가질 것 같고요. 근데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녹았는데 이렇게 손에 안 붙을 수가 있지? 아무튼 여기까지입니다. 우동이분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우동이분들 안녕!